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씨비, 유럽중앙은행이 거의 뭐 팔 년 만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소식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데, 대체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죠. 블룸버그에서도 이런 조심스러운 예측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 주 육 일 유럽에서 기준금리 인하라는 모험을 제대로 감행할 수 있을까? 미국 연준의 금리 통제력에서 어떻게 해서든 벗어나려는 유럽의 움직임은 이미 작년 이맘때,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뭐 한창 미국은 기준금리를 끌어올린 상태를 뭐 동결로 눌러놓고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이런 뭐 발랄한 얘기들이 나왔었죠. 당연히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이씨비가 금리를 내릴 줄로 알았는데 지금 뭐 거의 일 년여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당시에 나왔던 미 연준의 금리와는 별개로 움직이겠다는 뭐 유럽의 스탠스는 꼬리를 감췄다가 다시 슬쩍 꺼내들고 이번 달 유월 육일에 전격 기준금리를 소폭 내리겠다는 분위기를 띄우고 있는데, 근데 뭐 금융궤적이라는 게 분위기 가지고 감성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죠. 철저하게 지표 따라서 움직이는 과학적인 숫자 노름인데, 지금 오월 유럽 인플레이션 수치가 높게 나왔어요. 예상치를 뛰어넘는 강한 물가지수가 터진 건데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예상치는 당초 이씨비가 이 퍼센트 정도 잡았었는데 이게 뭐 워낙 갭이 커진 거라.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 기준금리 인하라는 기여를 넣자니 뭐 부담이 백 배인데 이걸 뭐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아무리 우리는 미국과 별도의 길을 가겠다고 유럽이 선언했지만 실제로 뭐 물가가 잡히지 않는 인플레가 계속해서 밀고 들어오고 있는데, 그렇게 상징적으로 우리는 기준금리 인하했다라는 그 심볼이 유럽 금융시장 전반의 획기적인 분기점을 만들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일 듯 합니다. 물가가 잡히지 않으면 다시 유턴해서 내렸던 기준금리 끌어올리는 코미디 아닌 코미디 같은 일들이 벌어지게 될 수 있는데, 아니 한 발 앞으로 갔다가 뒤로 다시 한 발 물러나는 건 그냥 제자리잖아. 뭐하러 그렇게 허당 같은 짓을 하겠습니까? 유럽 중앙은행 내부에서도 뭐 자성론이 일고 있다 하죠. 아니 대의명분, 그것도 뭐 유럽 경제가 상당한 뭐 침체 국면에 있다는 걸 부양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앙은행에서의 기준금리 인하라는 선택지를 정해서 아무리 굵직하게 움직여도 지금 뭐 시들시들한 유럽 경제가 탄력을 받기에는 달러의 위세가 유로화를 뭐 완전히 쫄아붙게 만든 현 시점에선 통화 경쟁 자체에선 현실적으로 너무 밀리는 게임인데, 이거 유럽은행이 지금 되게 불편한 거라. 그래서 미국과는 다른 각자 도생의 금융 환경을 조성하려 하는데 기본 받쳐주는 경제 체력이 지금 너무 안 좋죠. 유일하게 스위스만 그래도 경제지표, 물가지표 좋아서 일찌감치 뭐 기준금리 내렸었는데 다른 여타의 국가들은 유럽의 경제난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대표주자 독일이 고스란히 중국에 대한 수출 지표가 급격하게 꺾이면서 전반적인 산업, 무역, 건설 부분에서 약세장을 보여왔었죠. 최근에 들어서 뭐 살짝 회복 기미를 보이기도 한데 오월 경기지수는 뭐 여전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유럽 전체 경기지수의 대표격인 독일 지표만 보더라도 유럽은 깨어나기까지에는 시간이 걸린다. 그러니 이 와중에 금리 인하 운운하는 것도 뭐 되게 조금은 초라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잘 나가던 유로화 그냥 슬쩍 등 뒤로 숨겨놓고 힘으로 한번 용을 써보려고 하는 건데 이게 판사리 자체가 그리 뭐 낙관적인 유럽 경제의 전망이 나오지 않고 가장 뜨거운 감자일 수밖에 없는 인플레가 잡히지 않는 상황에선 아무리 뭐 육 일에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내린다 해도 그리 뭐 실질적인 효과는 없어 보입니다. 이걸 또 국내에서 뭐 전격적인 기준금리 인하의 시대로 접어들었다는 뭐 대대적인 화목난로 땔감용으로 사용하려고 할 건데, 아니 세계 금리의 중심이 미국이 지금 키를 쥐고 있는데 유럽의 움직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미국이 이번 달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블랙아웃, 그러니까 일체의 어떤 발언도 새 나가지 않는 텀을 두고 있는 상황에선 미국 증시는 지금 뭐 살얼음판을 걷는 느낌을 체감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증시는 관망하면서 횡보를 유지하는 선상에 놓이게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에프오엠씨는 유럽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여부를 보고 엑셀을 어느 정도 밟을 것인지 결정을 할 가능성 아주 큰데, 유럽이 미국과 독자 노선 가려고 거리를 둔다면 이번 유월 에프오엠씨는 역대급 강성의 발언들이 쏟아질 그런 또 가능성이 커지죠. 일단 미국의 금융 파워가 유럽 쪽이라도 포기할 수 없는 영향력 확대라는 측면에선 소나기에서 물이 빠져나가듯이 슬슬 금융 지배력에서 빠져나가려는 이 유럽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헤쳐모여 결집시키려는 방향으로 미국이 갈 가능성 크다는 얘기죠. 이거 뭐 당연히 미 연준의 긴축의 강도의 날을 더욱 시퍼렇게 세우는 건데, 자칫 잘못 움직였다가는 서슬퍼런 그 칼날에 베이겠다는 경계감을 다시 한번 유럽에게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으로 갈 가능성 크다는 얘기죠. 물론 뭐 미국 내 증시 분위기를 늘 챙기는 뭐 제롬 파월 의장은 good cop, 좋은 경찰 역할을 할 것이고 늘 언제나 증시에 대해서 뭐 따뜻한 시선을 보내주고 있는 반면에 실제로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건 연준 의원들의 강성 발언이죠.
이게 시장을 쥐락펴락하고 있고, 미국 국채가 굳이 뭐 연준의 강성 발언이 없어도 알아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천문학적으로 발행되는 미국 국채는 가격 자체의 기반이 흔들릴 정도로 쏟아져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아마 한 번 더 널뛰기를 할 가능성이 높겠고요. 지금 뭐 살짝 숨고르기에 들어갔는데 이번 주 유월 첫 주는 거의 뭐 사상 유례 없는 국채금리의 폭발도 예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지금 중국이 미국 국채에서 가장 큰 손바닥을 가진 큰 손인데 얘네들이 미국 국채를 던지기 시작을 하고 있죠. 지금 중국은 미국 국채에는 별 관심이 없어. 어떻게 해서든 현금화시켜서 올인하는 곳이 바로 금시장입니다. 지금 중국이 미국의 관세 장벽으로 인해서 저가의 제품들이 그냥 줄줄이 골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마땅한 선택지가 없어요. 그리고 미국의 마음을 돌릴 길도 요원하고, 그래서 미국 국채의 최대 수요자인 중국이 이참에 미국 국채를 한꺼번에 팔아버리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뭐 자산 다각화라는 명분 가지면서 일단 금에 대한 수요를 넓히는 발판으로 미국 국채 보유량을 급격하게 줄이고 있습니다. 십팔 개월 연속으로 감소 추세 보이고 있는데, 뭐 그래프만 보더라도 이천사 년에 들어서면 조 단위가 완전히 산산조각 나면서 하향 추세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거의 뭐 완전 내다 판다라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미국 국채에 대한 손절이 빛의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월 달에만 천팔백억 불 정도가 그냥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 때문에 국채 수요가 대폭 줄어들게 되고 국채 가격은 쪼그라붙고 대신 금리는 오르면서 아마 중국은 계속해서 미국 국채에서 이런 식으로 손을 뗄 것 같습니다. 유월은 거의 뭐 육천삼백억 불 정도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 미국 국채 금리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 있을 가능성 아주 높아요. 금리 자체가 십 년물을 비롯해서 단기 국채 가격도 급등을 하면서 세계 금융 금리 시장은 또 한 번의 비상이 걸릴 가능성 높아질 겁니다. 결국 중국은 금으로 올인을 하면서 인도와 함께 손잡고 세계 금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먹어버리는 엄청난 속도로 금을 빨아들이고 있는데, 이건 뭐 유달러도 통화 가치가 초승달처럼 뭐 얄팍하게 기울어 갈 거라는 걸 통화 궤적의 사이클상 분명 그 시점이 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가장 안전자산의 국가대표 금을 쟁여두고 있는 거죠. 그러니 연준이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국채시장이 알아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 골탕 먹일 수 있는 국채 보유량을 줄이는 것도 어찌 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또 thank you한 일이기도 하고, 금리 부분에서 뭐 알아서 국채가 금융시장의 긴축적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물론 뭐 미국 자체 국채시장의 수요가 줄어드는 뭐 위기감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일본이 그래도 꾸준히 미국 국채 보유량을 늘리고 있어서 믿는 구석이 있는 거죠.
이래나 저래나 미국은 그냥 앉아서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을 수 있는 가장 선호하는 금융 안전판 위에서 조정 레버를 쥐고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도 미국은 절대 기준금리 인하 할 생각 없어요. 국채금리 얘기를 꺼냈던 것도 이 상황에서 기준금리 내리면 국채가 박살이 나기 때문에 가뜩이나 만성 재정적자 사경이 넘어가는 위험 수위에 와 있는데 뭐 미국이 국채를 포기할 리가 없고 이렇게 금리를 꽉 쥐고 있어야 국채시장이 잘 돌아갈 수 있는 건데, 그러나 한국 부동산 시장은 이미 미국 기준금리 인하 몇 번을 한 것 같은 분위기였죠. 가계대출이 여전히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사조 칠천억 정도가 한 달 상간에 늘어난 건데, 이렇게 대출이 폭증을 한다는 건 그만큼 금리가 백업을 해준다는 얘기죠. 지금 고금리 기조가 거의 바뀌지 않는 중립금리 선상을 끝까지 밀어올려서 어떤 여유도 생각할 수 없는 빡빡한 금리 폭압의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 한국은행은 기준금리 두 손으로 꾹 눌러놓은 상태인데 시중은행은 주담대금리 더 내릴 수 있다는 정신없는 소리를 하고 있고, 정책금리는 계속적으로 인위적인 금리 환경 만들어서 좀 사람들로 하여금 헷갈리게 만들어 버리는데, 지금 주택 수요가 증가해서 대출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전세대출, 신용대출, 그러니까 우회적인 대출이 급격하게 늘어나서 이런 대출 수위를 보이고 있는 것도 지금 대출의 불안한 요소라는 얘기죠. 실제 아무리 저금리를 적용해 준다 한들 집값이 앞으로 제대로 버텨주지 못하면 이런 금리 적용도 뭐 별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게 자산가치 하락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는 변수라서 저금리의 효과는 그저 이렇게 주택 매수를 자극하는 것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대출이 오조 원 가까이 급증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뭐 한국은 어떤 금리 시대에 살고 있는지 판단이 안 설 정도로 급격하게 금리 수준을 뭐 이 년 전부터 자꾸 낮췄잖아요. 지금 뭐 긴축적인 세계 금리 환경과는 일찌감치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건데, 기업도 뭐 동시에 육조 원 정도가 더 늘어서 삼십오조 정도가 증가 추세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 부동산은 이미 미국 금리와는 별개로 움직인 행보를 보인 거고, 이렇게 되면 지금 금리 생태계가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 크다는 얘기죠. 특히 위험한 건 기업 대출 수위가 이렇게 증가한 이면에는 지금 건설사 경영난이 한몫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 대출이 급증했는데도 수익성, 영업이익이 급감을 해버리니까 이게 다 죄다 부실이 되는 거고, 지금 공공택지를 불화받은 건설사들 중도금도 못 낼 형편이어서 그냥 공공택지 부분에서 해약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죠. 올 들어 벌써 뭐 열 필지 정도 나온 상황이고 작년에 두 배 정도 늘어난 건데 그만큼 사업성이 훅 떨어졌다는 얘기죠. 해약금만 칠천칠백억 정도 달할 정도입니다. 오히려 사업을 포기하는 게 해약금 내는 것보다 유리하다는 판단에서 이렇게 대거 사업을 포기하고 돌아서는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포기한 택지를 누가 뭐 사줄 수 있는 형편도 못 되죠.
정부, 업계, 뭐 인수가격 놓고 시각차가 심해서, 그리고 누가 사업성 좋지 못해서 포기한 땅을 선뜻 사려 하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대기업 쪽 대출이 죄다 그렇게 폭포수처럼 쏟아붓듯이 늘어난 게 부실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얘기죠. 고스란히 금융권으로 또 부메랑이 돼서 돌아갈 겁니다. 그러니 금리 환경을 지금껏 누그러뜨린 게 얼마나 이 뼈아픈 대목이 될지, 반대로 또 사업성을 포기하지 않는 건설사들은 뭐 비싸게 민간택지 사버린 그 땅, 그 위에서 또 아파트 지으니까 당연히 분양가는 천정을 뚫을 정도로 올라가고 있고, 서울은 평당 일억, 부산도 평당 육천만 원 이상 하는 곳이 등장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거 뭐 고스란히 다 받아주는 또 일은 없을 거니까 미분양 속출, 악성 미분양만이 칠만 가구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부동산 시장은 긴축적인 금리 환경을 시중은행이 무시하고 갔던 그 길이 아마 엄청난 가시밭길이 돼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제서 뭐 유럽은행은 기준금리 인하를 시사하고 있는데, 우리는 중앙은행에서 금리는 동결했지만 이미 시중은행에서 주담대 금리가 저공비행을 했던 터라 이 계속되는 긴축 분위기는 부동산 집값 자체를 완전히 엄청난 변곡점 위에 세워놓게 될 겁니다. 초반에 유럽은행이 지금 금리 인하 논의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라는 얘기인 것처럼 말이죠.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유럽중앙은행 아무리 뭐 몸부림쳐도 기본 경제 구조가 지금 침체 국면에 있어서 뒷받침이 안 되죠. 그리고 인플레가 잡히지 않는 상황에서 미국과 결을 달리한다 해도 뭐 그리 큰 이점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긴축적인 상황은 국채시장의 대폭발, 한국 부동산 시장의 주담대 금리를 직격하게 될 거고, 그동안 저공비행했던 금리 부분의 부채는 거의 폭탄처럼 터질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은 시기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